지난 2024년 사회복지시설 평가 결과 전체 시설 중 71.5%가 최상위 등급인 A등급을 획득했습니다. 복지부는 이에 포상금을 지급하고 반대로 점수가 낮은 시설에 대해서는 품질 개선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박성용 기자입니다.
지난달 27일 사회복지시설 680개소에 대해 서비스 수준을 평가한 2024년 사회복지시설 평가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평가 결과 전체 시설 중 71.5%인 총 486개소가 최상위 등급인 A등급을 획득하고 51개소는 가장 낮은 F등급으로 조사됐습니다. 시설 유형별로는 사회복지관 236개소, 노인복지관 176개소와 양로시설 74개소가 A등급을 받았습니다. 복지부는 평가 점수가 상위 5%에 해당하는 우수시설과 지난 평가 대비 평가 점수 상승폭이 상위 3%인 개선시설에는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점수가 낮은 시설에 대해서는 품질 개선을 위해 역량 강화 교육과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복지TV 뉴스 박신용입니다.